오늘 누가복음 6장 3절로 5절 말씀을 가지고 인간은 왜 먹고 쉬어야만 살 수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합니다. 옆 사람과 앞뒤 사람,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인사하실 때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십니까? 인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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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와 함께 사는 고양이 두 마리가 있죠. 근데 이 두 마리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새벽이면 밥 달라고 저 뒷문 위에 마루에 꼭 앉아 있어서 인기척이 나면 웽웽거려요. 얼마나 예쁜지 모르죠. 근데 두 마리가 달라요. 한 마리는 만져주기를 원하는 고양이고, 한 마리는 손만 대면 도망가는, 손만 대지도 못하게 하는 고양이에요. 그런데 함께 제 아내와 같이 일을 하면은 요 두 마리가 와서 옆에서 함께 있어줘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죠. 근데 이 닭들은 좀 달라. 시험에 들기도 해. 요 시험은 <coughs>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고양이들은 어디서 있든지 그리고 어디서 사든지 우리와 함께 또 이웃과 함께 굉장히 큰 편안함을 주고 기쁨을 줘요. 물론 짝짓기 할 때는 좀 달라요. 막 그냥 앵앵거리고 애기 울음 소리 나잖아요. 그렇죠? 좀 시끄럽긴 하지만. 그런데 이 고양이들이 늘 우리와 이렇게 가까이 있는 이유는 다른 데에 있지 않습니다. 환경이 편해서도 아니에요. 그리고 따뜻한 잠자리가 있어서도 결코 아닙니다. 왜일까요? 언제나 때가 되면 먹을 것을 주는 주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닭들은 좀 다르다고 그랬죠? 닭들이 항상 우리에 갇혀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 닭들은 제가 저 문만 열면 막 저 닭 두 마리는 막 뛰어나와. 그 병아리들 다 큰 닭들 있잖아요. 걔네들 막 뛰어나와서 뭔가 줄까 싶어서 막 뛰어나와. 그래서 얼마나 그 마음이 미안한지 제가 문 열고 그냥 나가기가 뭐야. 꼭 뭐라도 들고 나가야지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저 망을 내려놓고 이렇게 그냥 니네 먹고 싶은 것 좀 먹어라 하고 좀 이렇게 풀어놔줬더니 얘네들이 결코 멀리 가지 않아. 그 주위에서 뱅뱅뱅뱅 돌아. 그리고 그 다음 며칠이 지나면 조금 요만큼 가. 그 다음에 또 얼마 지나면 조만큼 가. 그들이 며칠 지나니까 이 마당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들이 또 며칠 지나니까 이 뒤에 밭에 가서 막 그냥 열심히 파먹어. 그러던 지지난 금요일, 비가 철철이 내려오는데 어두웠어요. 근데 누군가가 밖에서 문을 두드려. 어찌 오셨나요? 하니까 자기 여기 사는 사람인데, 여기 이제 2층 집 할머니셔. 여기 닭 키우지 않느냐? 맞다. 그러니까 닭이, 이 집 닭이 저기 가 있다는 거야. 보니까 닭장 안에 닭들이 없어. 이것들이 밤만 되면 안에 들어가서 자던 것들이 없는 거야. 그래서 닭이 저기 있다는 거야. 근데 거기가 어디냐? 어느 건설회사 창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 포크레인도 있고 자재도 있고 그런 데야. 거기에 닭이 있다는. 가보니까 야, 이 닭들이 그 포크레인 그 위에 올라가서 이제 날이 어두웠으니까 거기 네 마리가 쫙 앉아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겠어요? 차를 다시 와서 차를 가지고 망을 가지고 바구니를 가지고 잡을 걸 가지고 그러니까 다시 갔죠. 그래서 차를 밖에다 대고 들어가서 그놈들을 다 세 마리를 잡았어. 근데 한 마리가 아이고 이놈이 저 지붕으로 올라가더니 안 내려오는 거야. 계속 그러고 있는데 차가 한 대가 쫙 돌더니 창문을 확 열더니 난 나거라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그 사조가 온 거야. 도둑놈들이라고 하면서 물건 훔쳐가는 줄 알고 경찰에 신고했다는 거야. 하여튼 그래가지고 피를 쫙 맞고 다 뭐예요? 경찰이 오기까지. 그래서 걔네들한테 일일이 다 설명을 하기까지 닭 한 마리는 결국 못 잡았네. 그리고 아야마리 실컷 하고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고서 피 쫙 맞고 둘이 생지가 돼서 왔어. 그래갖고 집어넣어 버렸어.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상하겠어. 야, 이놈의 닭 때문에 별일을 다 당한다 하면서 그렇게 마음이 상했었습니다.
여러분, 닭들은 주인이 주는 것보다 어느 걸 더 좋아하는지 아세요? 자기들이 이것저것 파먹는 걸 더 좋아해. 이것저것 잡아먹는 것을 훨씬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닭보다는 고양이가 예뻐. 여러분, 우리는 지지난주 1절과 2절을 통해서 안식일임에도 그렇게 먹어야만 하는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안식일임에도 그렇게 먹어야 하는가? 결론은 뭐예요? 한번 따라서 합니다. 안식일뿐 아니라 어느 날이든 잘 먹고 잘 쉬십시오. 예, 이게 답이었죠. 이게 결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은 인간은 왜 먹고 쉬어야만 살 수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인간은 그렇다면 먹고 쉬지 않으면 살 수 없는가 라는 질문에 대하여서 여러분들의 답은 어떻습니까? 잘 못 들었죠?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인간은 먹고 쉬지 않으면 살 수 없는가? 어때요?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크게 말합니다. 살 수 없습니다. 살 수 없습니다. 네. 인간은 너나 할 것 없이 아무리 구차하더라도 먹어야만 살고 쉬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할 때가 많아요. 뭐라고? 야, 이제는 먹지 않아도 살겠다. 살 수 있겠다. 이제 먹지 않아도 배부르겠다. 라는 말을 가끔 합니다. 언제 합니까? 아마 오늘도 여러분 그 말을 한번 할 거예요. 배 터지게 먹고 난 후에. 그렇죠? 야, 이제는 먹지 않아도 살 수 있겠다. 라는 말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느 때 합니까? 기대 이상의 무엇인가 나에게 성과가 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렇죠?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어. 그럼 뭐야? 야, 넌 이제 먹지 않아도 살겠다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매번 경험하죠. 무엇을? 금방 그 말로 우리는 늘 거짓말장이가 된다는 사실.
여러분, 이 말은 부자가 되었던 거지가 되었던 어떤 사람이 되었던 먹지 않고서 쉬지 않고서는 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부자들은 안 먹고 사는 것 같죠? 그렇죠? 부자들도 우리처럼 먹고 살아요? 그래요? 부자가 돼봤어야 알지. 모르잖아. 여러분, 그러면 거지는 어떨까요? 거지는 못 먹고 살까요? 여러분, 부자든 거지든 그 사람이 부자로 있던 거지로 있던 지금 그 상태로 있다는 것은요, 이미 먹었으니까 부자로도 있을 수 있고 먹었으니까 거지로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곧 먹지도 않고 쉬지도 않는 부자도 거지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지키는데 매우 집중하면서 그것들을 지키고 있는 자신들의 의를 주장하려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에서 이삭을 잘라 비벼 먹는 그 모습을 보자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라면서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정죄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오늘 본문 다윗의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3절 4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집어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예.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자냐라고 할 때에 당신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곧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신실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바로 서 있는 사람이지 하나님은 아셨다 모르셨다? 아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배가 고팠습니다.
그는 당시 도망자였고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왕으로 기름까지 부음을 받았지만 배가 고파야 했던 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성전 제사장에게 가서 제사장 외에는 그 누구도 먹지 못하는 진설병, 거룩한 빵이죠. 거룩한 떡이죠. 이것을 얻어먹습니다. 율법적으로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절대 하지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제사장의 제안에 합한 모습을 보이죠. 너희가 여자와 가까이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주겠다라고 해서 그는 우리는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조건하에 진설병을 얻어 먹습니다. 여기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다윗을 결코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왜입니까? 하나님은 형식보다는 그 위에 무엇을 생명을 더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이며, 또한 이것을 통하여 누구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말씀해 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인간은 먹고 쉬어야만 살 수 있는가? 예. 왜 반드시 먹어야 하고 왜 반드시 쉬어야만이 살 수 있는가? 한번 따라서 합니다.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조주가 아니에요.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생명을 공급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곧 인간은 생명을 스스로 유지할 수 없는 인간으로서의 근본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인간이 스스로의 생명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존재라고 한다면 죽음을 맛봐야 할 인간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의 생명을 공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먹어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매일 쉬어야만이 내일을 맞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건가요? 곧 인간은 자기 안에 생명의 근원이 없다는 말이에요.
우리 안에 생명의 근원이 있다, 없다? 없다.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이시며 하나님의 공급을 받아야만이 우리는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는 것과 쉬는 것, 이 두 가지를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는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고, 쉬는 것은 생명을 회복하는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이 둘 다, 이 두 가지를 통하여서 너는 네가 아니라 너는 내가 너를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은혜의 표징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하셔도 반드시 무엇을 기도하게 하셨습니까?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구하는 내용을 넣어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곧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창조의 질서를 통해서 밤과 낮을 나누시며 우리에게 낮에는 일을 할 수 있는 특권과 밤에는 반면에 뭡니까? 쉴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이었고, 그리고 제7일에는 온전한 쉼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곧 인간은 왜 먹고 쉬어야만 살 수 있는가의 문제에 대하여 철저하게 인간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 여러분, 인간은 왜 먹고 쉬어야만 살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인간은 의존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인간이 매우 강한 것 같죠? 그렇죠? 우리 강의 보면 와, 세상의 모든 것을 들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여름 이불을 덮고 자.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이 추위에도 가벼운 이불을 덮고 자. 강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언제부터 겨울 이불을 달라고 제 아내를 졸랐는지 몰라요. 추워, 추워 죽겠어. 이불 좀 바꿔줘, 이불 좀 바꿔줘. 몇 번을 애원한 후에야 제가 겨울 이불을 얻었어요.
여러분, 인간은 저같이 약한 존재예요. 얼마나 약한지 아세요? 단 3주만 물을 마시지 않으면 인간은 살아남을 수 있는 존재가 없어요. 뿐입니까? 단 3일만 먹지 않으면요, 다 죽어요. 근데 단 3분만 숨 쉬지 않아도, 공기가 제공되지 않아도요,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우리의 육체예요. 이렇게 약합니다. 근데 여러분, 영혼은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죽는 것은요, 단 3분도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죠? 육체가 죽을 때 공기 없으면 한 3분 정도, 좀 더 버티는 사람은 5분 안에 거의 다 죽을 거예요. 근데 영혼은 3분도 필요 없어요. 1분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죽는 것입니다. 그렇게 약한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곧 이렇게 철저하게 약한 의존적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인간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아담을 처음 만드실 때에 응애 아기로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 안 그래요? 아기로 만들었어요? 아기로 만들지 않았어요. 성인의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곧 충분히 자존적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생명으로 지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범죄하는 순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이 자존적 생명력은 잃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의존적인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는 것입니다. 곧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절대 의존적인 인간으로 오는 것입니다. 절대로 부모의 돌봄이 필요한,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이 의존적인 존재로 온다는 것이죠. 하나에서부터 10까지 모든 것에 의존해야 하는 생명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양육을 통해 성장에 이르기까지, 또한 성장 이후에도 모든 것을 필요에 따라 채워가야만이 살아갈 수 있는 의존적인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이 없으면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의존적인 인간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공급하시는 주인이 계시는 것이죠. 그 주인이 오늘 본문에서 누구라고 말합니까? 바로 한번 따라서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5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가라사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더라. 아멘. 곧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곧 내가 오로지 의존할 수 있는 한 분, 그분이 나의 참 주인이신데 그분이 안식일에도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위하여 안식일을 만드셨고 그 안식일의 주인 되시며 안식일의 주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정죄에 대하여서 제자들의 행동을 변호해 주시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지죠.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요, 단순히 내가 모든 율법보다 높이 있는 자다라는 선언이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곧 나는 너희의 배고픔에 대하여서 다 아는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의 필요에 대해서도 나는 이미 알고 있는 자라는 거예요. 또한 내가 너희의 참된 쉼이요, 내가 너희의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말은 우리의 먹음과 우리의 쉼이 예수님을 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다시 배가 고픕니다. 아무리 오래 쉬어도 다시 피곤해집니다. 하지만 예수님 안에 있을 때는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은 결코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은 다시는 피곤함이 없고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매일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일 쉽니다. 그런데 이 모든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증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거 다 잊어도요, 요것만 기억하세요. 먹을 때마다 우리는 내가 나를 살릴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뭐 할 때마다? 먹을 때마다. 배고파서 무엇을 끼니 때마다, 먹을 때마다 무엇을 기억하라? 내가 나를 살릴 수 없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리고 쉴 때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나는 내가 나를 지킬 수 없다 하는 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쉴 때마다 뭐를 고백하라? 나는 스스로 나를 지킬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은 단순한 휴식의 날이 아닙니다. 주님이 내 생명의 주인이심을 공식적으로 고백하는 날이 바로 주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곧 이 말은 뭐라고요? 내가 너의 생명의 주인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먹어야만 삽니다. 쉬어야만 삽니다. 오늘 바베큐 많이 드십시오. 그리고 철저하게 깨달으십시오. 아, 나는 이제 안 먹어도 살겠구나가 아니라 또 먹어야 하는. 그렇죠? 그래서 나는 나를 살 수 없다라는 존재라는 사실. 그리고 배 터지게 먹고 편히 쉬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나는 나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사람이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왜 우리는 날마다 배가 고픈 거죠? 네. 우리의 배고픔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생명을 향한 초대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날마다 피곤한 거죠? 왜요? 우리의 피로는요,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또 다른 부르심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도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 나와서 그분 안에서 참된 생명과 쉼을 얻는 저와 여러분의 축복된 삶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